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925 실버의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레저 패션 팔찌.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개성있는 굵은 체인 디자인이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지금 바로 52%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H 알파벳 디자인이 돋보이는 호이고고 실버 925 유광은 팔찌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티파니 스타일을 연상시키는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30% 할인된 가격으로 소장할 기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COCOYOU 여성용 14K 도금 팔찌 DW-20. 특별한 당신을 위한 찬란한 선물. 티파니 팔찌 부럽지 않은 세련된 디자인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63% 할인 혜택으로 34,800원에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2위입니다. 베레본 925 실버 빈티지 팔찌로 특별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18,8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티파니앤코 팔찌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은은한 광택과 빈티지한 디자인이 손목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1위입니다. 르떼르넬 실버 뱅글 팔찌가 놀라운 할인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 부담없는 가격으로.